일본의 수출 규제 도발로 반도체 수출 부진 우려가 잇따랐지만 생산과 수출 물량은 지난해보다 늘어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4일 산업통상자원부와 한국무역협회 등에 따르면 지난달 1에서 25일 반도체 수출 물량은 2,557.2톤으로 전년 동월 2,204.4톤에 비해 16% 정도 늘어난 것으로 잠정 집계되었습니다. 반도체 수출 물량은 7월부터 4개월 연속 증가세를 이어갔는데 올 들어서도 1월과 2월, 6월만 지난해 동월 대비 감소했을 뿐 생산과 수출 물량은 역대 최대 호황을 누린 지난해보다 전반적으로 계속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실제 올 들어 지난달까지 누적 수출 물량은 29,834.1톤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5.2%나 늘었습니다. 특히 하반기가 시작되는 7월부터는 매달 두 자릿수 증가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반도체 생산도 꾸준히 상승 곡선을 유지하였는데 통계청의 산업생산 동향 보고서에 따르면 올 3분기 반도체 생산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8.3%나 증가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지난 1분기 7.9%와 2분기 7.3% 늘어난 데 이어 증가폭이 더 확대된 것으로 자동차와 기계 장비 등을 포함한 전체 제조업 생산이 1년 전보다 0.7% 줄어든 것과 대비됩니다. 반도체 생산과 수출이 이처럼 호조를 유지하고 있으나 수출액은 비교적 큰 폭으로 줄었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주력 제품인 D램과 낸드 플래시 등 메모리 가격이 급락한 것이 이유입니다. 올 들어 지난달까지 반도체 수출액은 789억 6,500만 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 1,071억 7천만 달러보다 26.3%나 줄었습니다. 그러나 이는 글로벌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슈퍼 호황이 시작됐던 2017년에 같은 기간 786억 9,900만 달러보다 많은 것이며 2016년 연간 반도체 수출액 622억 2,800만 달러를 훨씬 웃도는 수치입니다. 특히 최근 메모리 가격 급락세가 진정되는 만큼 내년에는 수출액도 올해보다 큰 폭으로 늘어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산업연구원은 최근 보고서에 내년 글로벌 반도체 시장은 본격적인 5G 이동통신 도입과 PC 수요 증가 등으로 수요가 늘어날 것이라며 한국 반도체 수출은 지난 2017년 979억 달러와 비슷하거나 상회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하반기 들어 반도체 수출 물량이 늘어난 것은 일본의 소재 수출 규제 강화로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수요업체들이 물량 확보에 나선 게 영향을 미친 듯하다면서 한국 기업의 메모리 기술이 세계 최고 수준이기 때문에 대체가 어렵다는 점은 불황기에도 결정적인 경쟁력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이처럼 일본의 수출 규제에도 기술의 초격차를 입증하며 한국 반도체는 놀라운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이상 물낌뉴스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